샬롬, 이월 십육일 주일 이슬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암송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어, 창세기 사십구 장, 그리고 누가복음 이 장, 욥기 십오 장, 고린도전서 삼 장입니다. 이 네 본문을 선포라는 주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창세기 사십구 장입니다. 야곱의 마지막 이 선포는, 어, 참 특별합니다. 단순히 너는 이렇게 살아라 식의 유언이 아니었거든요. 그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선포됩니다. 특히 유다를 향한 선포를 보면 먼 훗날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까지 담겨 있습니다. 어, 죽음을 앞둔 순간까지도 야곱은 하나님의 언약을 전하는 통로가, 어, 된 것이죠. 그리고 누가복음으로 가보면요. 어, 천사들의 선포는 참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그 엄청난 소식, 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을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했나요? 당시 사회에서 가장 낮은 계층이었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선포는 복음의 본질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인간의 평화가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말이죠. 이어서 욥기 십오 장으로 가면요. 엘리바스의 선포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그는 분명 하나님에 대해 맞는 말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선포에는 결정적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제한된 관점으로 하나님의 뜻을 단정 지어버린 것이죠. 어, 네가 고난 받는 것은 분명히 네 잘못 때문일 거야. 이런 식의 선포는 진리의 일부만 보고 전체를 오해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종종 이런 실수를 하지 않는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삼 장으로 가면요.
바울의 선포는 교회의 정체성을 정확히 짚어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 선포가 얼마나 강력한가요? 교회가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라는 걸 선포하는 거죠. 또한 모든 사역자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해야 하지만 결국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고 선포합니다. 이런 선포는 오늘날 우리 교회에도 여전히 필요한 메시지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네 가지의 선포는 각각 다른 상황과 목적을 가지고 있, 어, 있지만은 음, 결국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진정한 선포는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네, 화면을 바꿔서 오늘은 어, 봅시다. 고린도전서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고린도 교회는 당시 최고의 상업 도시에 있었죠. 문화의 중심지였고 어, 사람들의 취향도 까다로웠다고 합니다. 이런 도시에서 어, 교회가 생겼다라는 것 자체가 뭐 기적과도 같은 거죠. 그래서인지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교회 안에 팬클럽이 어, 생긴 거예요. 나는 바울의 열혈 팬입니다. 그만큼 깊이 있게 가르치는 사람이 없죠. 아니요. 아볼로 같은 달변가가 어디 있나요? 그의 설교는 감동 그 자체예요. 베드로야말로 진정한 제자의 모습 아닌가요? 예수님과 직접 동행했던 분이잖아요. 막 이런 서로가 나는 어디에 속했다고, 난 누가 더 좋다고, 난 이게 더 마음에 든다고, 막 그렇게 뭐 파가 갈라지면서 그런 모습들이 막 보이기 시작한 거죠. 이건 근데 뭐 그들만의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날 우리 가운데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목사님 설교가 최고예요. 유튜브 조회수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우리 교회 찬양팀은 수준이 달라요. 씨씨엠 가수 출신도 있다고요. 티비에 나온 그 사람 봤어요? 우리 교회 출신입니다. 뭐 그런 것부터. 우리는 전통을 중요하게 해요. 다른 데는 막 시끄러운데 우리는 아주 보수적이고 우린 이단 걱정이 없습니다. 뭐 지금 다 이게 그런 겁니다. 그런 표현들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바울이 이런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그리고 이런 오늘날의 교회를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거죠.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직도 취향과 선호도로 신앙을 판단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직격탄을 날립니다. 아볼로는 뭐고 바울은 뭐냐?
여러분, 이 질문의 답을 아십니까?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사역자들은 각자 자기 역할이 있습니다. 어, 바울은 교회를 세웠고 아볼로는 그것을 잘 가꾸었죠. 하지만 실제로 교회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마치 농부가 씨를 심고 물을 줄 수는 있지만 실제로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처럼 말이죠. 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닦아둔 기초 외에 능히 다른 기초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기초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그저 팬에 불과합니까? 팬인가 제자인가 책도 있잖아요. 바울과 아볼로의 팬클럽을 만들었던 고린도 교인들처럼 우리도 종종 우리 신앙을 좋다고 하는 것들을, 모범을 팬심의 차원으로 격하시키지는 않습니까? 제자와 팬은 다릅니다. 팬은 자신의 취향대로 움직여요. 자기랑 맞으면 열광하는 겁니다. 제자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팬은 편할 때만 함께하지만 제자는 고난의 때도 함께합니다. 팬은 거리를 두고 구경하지만 제자는 삶으로 동참합니다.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라고 말을 하죠. 이것은 단순히 미성숙하다는 의미를 넘어서 그들이 아직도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신앙은 누군가를 팔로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제자도는 값비싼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합니다. 편한 시간에만, 가능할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전부를 드려야 합니다. 나의 취향과 선호가 아닌 주님의 뜻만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실천사항 세 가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제자의 시간을 한번 가져봅시다. 제자는 어떤 시간을 가져야 할까요? 어, 우리가 항상 말하지만 매일 주님과의 독대 시간을 정하는 거죠. 주님을 따라가는 시간을 꼭 정하셔야 됩니다. 물론 당장에는 안 될 수 있지만 마음으로 원하고 기도하면서 한 시간을 픽스 딱 정하세요. 그래서 그 시간을 지키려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그날의 순종을, 또 지난날의 순종을 점검하는 제자의, 제자의 삶을 점검하는 그런 실천사항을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 제자의 훈련을 실천하는 겁니다.
어, 뭐 써보는 게 제일 좋아요. 매주 한 가지씩 내 고집, 편견을 써서 내려놓는 것, 훈련을 해보는 거죠. 불편하고 힘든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선택하기. 다 좋을 때, 다 될 때 하겠다. 그때 생각도 안 나요. 그러니까 불편하고 힘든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선택을 한번 해보는 제자의 훈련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실천사항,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입니다. 일상의 모든 결정에서 항상 우리 질문해야 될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뭐라고 하실까? 무슨 행동을 하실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라는 예수님의 제자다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게 세 번째 어, 실천사항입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결단의 기도입니다. 주님, 내 안에도 있는 팬심을 넘어 이 진정한 제자의 길을 걷게 하시고 자기 부인의 훈련을 피하지 않게 해주시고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결단하는 기도. 때로는 이 결단이 참 의미가 있습니다. 결단하는 기도로 나아가 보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는 변화의 기도입니다. 내 뜻 아닌 주님의 뜻을 구하게끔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편한 길이 아니라 바른 길로 변화시켜 주십시오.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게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라고, 내가 더 주님, 주님을 닮아가는 그 변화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고요. 세 번째, 공동체의 기도입니다. 우리 교회가 각자가 나는 어, 우리 교회 뭐가 좋아, 뭐가 좋아, 뭐가 좋아, 물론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을 내세우는 그런 팬클럽 교회가 아니라 제자 공동체, 더욱더 주님의 말씀과 그 가르침의 깊이를 알고 따라가는 그런 진실한 교제를 나누는 제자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서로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그리스도를 배울 수 있는 함께 자라가는 은혜를 우리 교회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이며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한 도전입니다. 우리 모두가 단순한 팬이 아닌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팬 차원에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 가신 모든 길을 따라 행하며 기꺼이 나아가는 제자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가 나눠지지 말게 하시고 서로의 교회를 자랑하는 것은 좋으나 그것이 진리를 벗어나는 것, 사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교회의 일치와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는 모든 교회 되게 하시고 모든 우리 지체들 되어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배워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